서울 반포한강공원에서 실종됐다가 엿새 만에 주검으로 발견된 위대생 손정민, 이십이 씨의 아버지 손현 씨는 아들이 백 퍼센트 타살당한 것이라고 강하게 주장했습니다. 그 이유는 사건 당일 함께 술을 마신 친구 A씨가 손 씨를 깨우지 않고 손 씨의 휴대전화를 들고 귀가한 점, A씨가 당시 신었던 신발을 버렸다는 점, 무엇보다 아직까지도 조문을 오지 않음, 현재 연락두절 등을 이유로 들었습니다. 삼 일 서울 강남구 서울성모병원 장례식장에서 손정민 아버지는 정민이 죽음은 백 퍼센트 타살이다 고 강조했습니다. 같이 있었던 친구 A씨를 심정적으로 의심하느냐는 질문에는 확률적으로 예, 정민이 스스로 잘못됐을 가능성 일 퍼센트, 제삼자가 그랬을 경우 오 퍼센트 정도, 나머지는 예, 정민이 가 백 퍼센트 어딘가에 관여돼 있다고 생각한다 고 답했습니다. 현재 친구 A씨는 손씨의 빈소를 찾아오지 않고 연락두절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본인과 함께 있던 친구가 이렇게 되었는데 인간적으로 조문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네요. 친구 A씨는 손씨 실종 당일 오전 세 시 삼십 분쯤 잠에서 깨 자신의 엄마에게 정민이가 깨워도 일어나지 않는다 고 전화해 말했고, 다시 잠들었다가 네 시 삼십 분쯤에 일어나 손씨를 깨우지 않고 귀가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손씨 휴대폰을 들고 귀가했는데 자신이 왜 손씨의 휴대폰을 가지고 있는지 모른다고 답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근데 여기서도 의문인 것은 A씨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이고 정민씨는 갤럭시 폰이라고 합니다. 헷갈려서 들고 왔다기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입니다. 이와 관련해 손현 씨는 A씨가 오전 세 시 삼십 분에 전화를 하지 않은 것 등에 대해 도의적으로 미안하다고 사과를 해야 하는데 안 하는 이유는 두 가지밖에 없다. A씨 측이 결백하면 변호사 선임 없이 사과를 했을 텐데 아이를 보호해야 할 이유가 있거나 뭔가 실수나 문제가 있으니 지금 이러는 것 아닌가 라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A씨는 사고 당일 정민이가 일어나서 뛰어다니다 넘어지면서 신음소리를 내 당황했고 그런 정민이를 끌어올리느라 신발과 옷에 흙이 묻어 더러워졌다는 얘기를 했다. A씨가 할머니가 최근 돌아가시고 친구와 멀어진 것 같아 정민이가 힘들어했다는 식으로 유도하는 것 같았다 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그 주변은 잔디밭 등으로 옷이 더러워질 만큼 더러워질 데가 없다. A씨 아버지에게 전화해 옷은 빨았을 것이고 신발이라도 보여달라고 요청했는데 물어보자마자 나온 답은 버렸다, 였다 라고 전했는데요. 손현 씨는 그때 증거인멸이라는 느낌이 들었다. 어떻게 아버지가 알고 있듯이 바로 대답을 하느냐 고 반문했습니다. 또한 사고 당일 세 시 삼십 분 애들이 술에 많이 안 취했다고 본다. 술 산 거 해봤자 사만 원 정도, 영수증 보면 술, 안주, 돗자리 등 구매한 기록 있음. 인데 얼마나 마셨겠나. 한 시간도 안 돼 정신이 없어해. 정민이 휴대전화를 가져갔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한다. 라며 함께 있던 친구의 행동을 거듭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경찰은 A씨를 상대로 두 차례 최면조사를 진행했으나 별다른 소득은 없었는데요. 손 씨의 아버지에 따르면 A씨는 이 차 최면조사 때부터 변호사를 선임해 대동했다고 합니다. 손 씨의 아버지도 조만간 변호사를 선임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경찰차 육 대 와서 인근 수색해. 목격자. 낚시하는 것이 취미라는 한 누리꾼은 사월 이십오일에 서래섬에서 밤 열두 시부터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빨간색 부분 서래섬 근처가 목격자분이 있었던 곳이고 파란 부분이 경찰이 있었던 곳의 위치라고 합니다. 사진에 날짜와 시간을 나오게 설정해둔 건 낚시 때문이라고 설명하며 주작이 아님을 증명하고자 카톡 대화 캡처 사진을 올렸습니다. 새벽 세 시 삼십육에 찍은 한강 사진을 보내자 채팅방 내 지인들은 왜 거기가 있냐, 보통 집에 있지 않냐, 고 답하네요. 이어서 네 시 십구 분에 찍은 사진을 카톡에 올리며 경찰차가 와서 돌아다닌다고 말했는데요. 당시에 경찰차가 오에서 육 대 오고 경찰들도 많이 와서 라이트 키면서 강가와 수풀에서 뭔가 찾는 모습이었다고 합니다. 뭐 하냐고 묻지는 않고 멀리서 경찰차 사진만 찍었다면서 당시 주고받은 카카오톡 대화 내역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의대생 실종 사건이 있었던 날이란 것을 알았다고 하는데요. 손씨 아버지 블로그에 글을 남겼지만 별말이 없어서 연관이 없다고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해당 시간은 손씨 부친의 실종 신고가 접수되지 않았을 때입니다. 친구 A씨도 네 시 삼십 분쯤 잠에서 깼다고 경찰에 진술했는데요. 누리꾼이 목격한 상황 등 정민씨 때문에 출동한 경찰. 이라면 누군가가 먼저 경찰에 신고했다는 것이네요. 게다가 어떤 내용의 신고 접수를 받았길래 저렇게 많은 인력이 출동한 것일까요? 해당 내용을 접한 네티즌들의 댓글입니다. 저긴 밤낚시로 유명하고 날 밝기 직전까지 하는 사람들이 많다. 평소에 순찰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여부와 오면 몇 대가 와서 순찰을 어떻게 하는지 다 알고 있을 텐데 평소와 다르니 사진 찍고 주변 사람에게 공유했겠지. 새벽 네 시에 육 대가 와서 라이트 비추며 순찰한다는 게 말이 되나. 비효율적, 인력 낭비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된다. 앞서 서울 반포 한강공원에서 지난달 이십사일 오후 열한 시쯤부터 이튿날 새벽까지 술을 마신 채 잠이 들었다가 사라진 한강의대생 실종 사건은 실종 엿새 만인 지난달 삼십일 오후 세 시 오십 분쯤 실종 장소 근처에서 발견되었습니다. 유족은 손 씨의 머리 뒤쪽에 두 개의 찢어진 상처가 있었다며 부검을 의뢰했고, 국과수가 지난 일 일 육안으로 감식한 결과 손 씨 왼쪽 뒷부분에 손가락 두 마디 크기의 자상이 두 개가 있으나 이 자상이 직접적인 사인은 아니라는 소견을 밝힌 바 있는데요. 손 씨는 뺨 근육 부분도 일부 파열된 것으로 전해졌고 정확한 사망 원인은 부검 정밀검사 결과가 나오는 약 십오 일 뒤에야 명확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경찰은 실족사와 타살 가능성 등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수사하고 있다고 하는데 가장 유력한 용의자로 보이는 친구를 아직 수사하지 않은 것으로 알려져 많은 네티즌들은 의구심을 품고 있습니다. 오월 삼일 오후 네 시 기사에 따르면 서울 서초경찰서는 손 씨의 휴대폰에 대한 포렌식 작업을 진행한다고 하는데요. 사라진 A씨의 핸드폰 수색 작업도 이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친구를 불러 조사할 계획이라면서 언젠가는 한번 불러야 한다. 아직 일정은 잡힌 게 없다. 고 설명했습니다. 언젠가는 한번 불러야 한다니 의지가 없어도 이렇게 없어 보일 수가 있는지. 친구 집 주변 씨씨티비와 부모님 차량 블랙박스, 본인의 휴대폰 등을 제출하지 않고 있다고 전해졌으나 경찰은 사실이 아니라고 언급하며 최면조사 이외에 친구 A씨를 따로 불러 조사를 하지 않은 상태다. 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연락두절이라고 아버님이 직접 밝히며 의혹은 더욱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저뿐만 아니라 다들 한마음 한뜻으로 억울함을 풀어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관련 기사와 내용들을 찾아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각종 커뮤니티를 비롯한 온라인상에서도 진상규명 여론의 목소리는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특히 이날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한강 실종대학생 고 손정민 군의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라는 청원이 올라와 벌써 일만 명 이상이 동의했습니다. 국민청원 링크 주소. 한강 실종대학생 고 손정민 군의 억울함을 풀어주세요. 대한민국 청와대. 나라를 나라답게 국민과 함께 갑니다. 해당 청원은 백 명 이상의 사전 동의를 받아 관리자가 검토 중인 청원으로 링크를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공개되지도 않았다는 점에서 상당히 이례적인 속도라고 합니다.